835노 9346 포터 초장축 슈퍼캡 냉동탑차입니다. 모던 플러스 모델이고요. 2022년 4월 등록된 오토미션의 트윈 컴프 정품 냉동탑차 보여드리겠습니다. 풀옵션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 정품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 2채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기타 등 옵션이 상당히 많은 포터 냉동탑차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경기도에서 직접 매입을 해왔고요. 중국집 사장님께서 직접 운행을 하시다가 판매를 하신 차량입니다. 농수산물, 식자재 실어 나르시던 그런 차량입니다. 냉동육이나 정육점에서 쓰던 차량은 아닙니다. 중국집에서 사용을 하시다 판매를 하시게 되었고요. 무사고 무교환 차량이고요. 22년 4월 현재 주행거리는 37,000km, 아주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전면 썬팅, 측후면 썬팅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 상태, 공구 뒤쪽에 모두 있습니다. 엔진룸 상태, 엔진 오일 누유되는 거 없고요. 실내 상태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에어백 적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도 굉장히 좋은 상태. 화면 우측에 보시면 자동차 등록증, 성능기록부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자동차 등록증상 보시면 가진모터스의 상품용으로 명의 변경이 되어 있는 상태, 저희 가진모터스로 명의 변경을 해놨고요. 검사 일자, 차량 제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평균 연비는 등록증상에 나와 있는 연비는 13.3km 책정이 되어 있을 거고요. 133마력의 힘 좋은 포터 디젤, 마지막 디젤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던 플러스라 해서 요 냉동탑차 중에 최고 옵션, 그러니까 최상의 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탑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후면부 모습, 냉동기 작동도 아주 잘 되고 있고요.
현재 37,000 간 넘은 상태고 아주 짧은 주행거리 오토미션 냉동 탑차입니다. 모던 플러스 냉동 탑차, 후방 카메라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요소수 적용된 모델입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하부 상태도 부식 없이 깨끗합니다. 직원들이 막 탄 게 아니고 중국집 사장님께서 중국집을 한 3개 정도 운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다른 거 하나 또 투자를 할 때가 있어서 배송 받으시면 된다고, 직접 시장을 안 나가셔도 된다 그래서 이 차를 판매하시게 되셨고요. 그리고 사업자 있으신 분들은 이 차 부가세 환급 대상 차량이니까 사업자 갖고 오시면 제가 부가세 포함해서 세금계산서 발행을 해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현재 37,606km 운행한 상태고요. 오토라이트 컨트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요거는 이제 탑, 실내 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블루투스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제가 조금 전에 냉동기는 작동을 했습니다. 지금 영상 한 7, 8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금방 마이너스 2도까지 떨어져 있고요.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내비게이션은 특장 내비 전용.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요 내비가 한 70만원, 80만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옵션으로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선명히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아직 비닐도 제거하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좋고요. 터보차저 이상 있는 거 없는 상태. 냉동기 작동은 잘 되는 걸로 제가 확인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키는 매뉴얼 키 하나, 리모컨 키 하나, 탑키 2개 모두 세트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광고하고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 또한 제가 직접 손님 만나 뵙고 매입을 해온 상태입니다. 깨끗하게 아주 잘 사용한 포터 하이 냉동 탑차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자는 시간, 쉬는 시간 빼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세에 맞춰서 가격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엔카 확인하시면 엔카에도 광고가 올라가 있고요. 시세에 맞춰서 광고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면 우측에 보시면 AS 가능 품목, 불가능한 품목 모두 공유해 놓고 있으니까요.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좋은 중고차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내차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